Black coat, cattle, someone woolen mittens, brown paper packages tied up with string. This a review of my favorite things.
안녕하세요, 이 기자입니다. 국내에서 볼 수 없는 V60에 대한 리뷰 영상을 업로드한 지 한 달이 됐네요. 그 이후 출시된 삼성의 제품과 출시될 애플의 제품 소식으로 가득 찬 스마트폰 시장의 분위기가 이어져 왔는데 LG도 무언가를 하고 있었어요. 스마트폰 쪽으로. 예전부터 LG는 제품을 쭉 밀고 가는 느낌이 없었던 게 아쉬웠어요. 옵티머스는 갤럭시와 아이폰에게 밀리자 G 시리즈로, 그리고 V 시리즈, 다시 G 시리즈, 4G, 5G도 해보고 최근 몇 년간 계속 애플과 삼성 및 기타 중국 스마트폰 회사들의 성장 대비 브랜딩, 스펙, 정체성 등등 소비자들에게 크게 어필하지 못하였던 게 현 상황이었습니다. 심지어 스마트폰 사업을 접을지도 모른다는 이야기들이 떠돌아 저 역시도 지난번 엘지 스마트폰 리뷰를 정리하며 그런 예감을 받았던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확실히 엘지 같은 대기업, 스마트폰 플래그십 시장을 쉽게 포기하긴 힘든가 봅니다. 주력인 가전제품 사업들과의 시너지 효과를 위해서라도 이 영역을 접을 순 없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크게 호평을 받지 못한 G, V 시리즈를 폐기하고 매스 프리미엄이라는 저가 스마트폰 라인업을 다음 달 5월 중순에 발표할 예정인 엘지. 일단 12일 스마트폰 네이밍을 엘지 벨벳으로 하여 심벌 로고가 공개되었습니다. 레드벨벳이 CF 광고를 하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 벨벳은 G 시리즈들과 달리 일회성, 이벤트 느낌의 제품으로 알려져 있어 후속작은 없다는 점을 인지해야 하는데요. 기존과 다르게 제품 공개 전에 미리 디자인을 선보였습니다. 이건 스케치 이미지인데 기존 스마트폰들의 트렌드인 인덕션 디자인을 탈피하여 서클 모양의 카메라가 점점 작아져 물방울이 떨어지는 듯한 감성적인 느낌을 담아냈고요. 전면은 디스플레이 좌우 끝을 완만하게 구부린 3D 아크 디자인을 처음 적용하였고 후면 커버 역시 같은 각도로 구부려 긴 타원형 모양입니다. 이건 미니기기 코리아에서 공개된 실사진 같은 렌더링 이미지입니다. 오늘 공개된 티저 영상이랑 거의 흡사하죠? 기존의 투박했던 폰들과 다르게 디자인적인 많은 고민이 녹여져 있었다고 생각이 들고 인덕션이 최선이라 생각했던 제게는 약간 머리가 띵하게 되는 소식이었습니다. 메인 카메라를 제외한 나머지 두 개의 카메라는 under glass 디자인으로 렌즈가 외부에 노출이 되지 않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다시 짚어보고 싶은 부분이 네이밍인데 질감으로 어떠한 브랜딩을 한다는 건 신선한 방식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얘기 해야겠죠? 스펙.
퀄컴 드래곤 765G 프로세서와 8GB 램이 탑재되었어요. 요즘 스마트폰 리뷰 보면 다들 865, 865 하잖아요. 맞습니다. 하위 버전. 이런 부분은 5G 모뎀 X55와 같이 적용해야 하는 스냅드래곤 865와 다르게 one chip 구성이라 원가, 배터리에 대한 절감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픽 성능이 낮게 설계되었으니 재작년의 스마트폰 수준이라고 예측할 수 있죠. 다시 정리하자면 6.7인치 Full HD 플러스 OLED 디스플레이, 스냅드래곤 765G, 6GB 램, 4000mAh 배터리 등으로 스펙이 예상되며 70에서 80만원대에 5월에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벨벳은 현재 스마트폰 시장에 뛰어들어 경쟁을 한다는 느낌보단 자신만의 영역을 잡아 새로운 스마트폰 유저의 영역을 만들려는 전략으로 보이네요. 확실히 이번에는 참 놀라웠어요. 성능도 중요하긴 한데 엘지 특유의 그 애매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 애매함이 현재의 엘지 브랜딩 이미지 현 주소를 의미하는 거라고 생각해왔는데 디자인적으로 공을 많이 들인 것 같고 결국 IT 덕후들이 아닌 정말로 기기에 대한 지식이 별로 없는 일반인들이 스마트폰을 구입하게 되는 니즈에 대해 많이 공부, 연구한 것 같아 LG에 대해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사실 애플과 삼성은 몇 년 전부터 이 부분을 시작하긴 했지만 예상 AP가 스냅드래곤 765라고 언급드렸었는데 사실 일반인들, 즉 핸드폰에 관심이 깊게 있지 않은 사람들은 내장칩이 무엇인지는 관심도 없고 구분도 잘 못하죠. 보통 브랜드를 보고 판단하는데 그래서 이 기회에 컨셉을 잡아서 rebranding된 좋은 모습으로 안착했으면 하는 바람도 있어요. 옛날에 엘지 제품 냄새가 느껴지지 않는 새로운 스마트폰 벨벳, 현재까지 출시됐던 옵티머스, G 시리즈, V 시리즈와 결을 달리하여 스마트폰 시장에 반등을 할 수 있게 되는 이번 출시가 변곡점이 되길 기대하며 이번 리뷰 마칩니다. 저희 컨텐츠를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